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우리 예쁜 연꽃이 이 연꽃 잎새를 우산 삼아 이렇게 수줍은 듯 가리고 있습니다. 한번 얼마나 예쁜지 한번 열어볼까요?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름답습니다. 와, 정말 우아합니다. 이렇게 예쁜 모습을 이렇게 딱 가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아름다움을 꼭 찾아내고 말겠습니다. 이 암술 좀, 암술도 예쁘고 수술도 너무 예쁩니다. 잎새 또한 정말 너무 아름답죠. 오늘은 제가 본 것 중에서 가장 많이 연꽃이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번에는 이렇게 가쪽으로 이렇게, 어머, 얘는 완전히 어떻게 이것도 아마 나올 때 이렇게 뾰족한 걸로 이렇게 뚫고 나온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찢어져서 가운데 연꽃이 들어있거든요. 우와, 메뚜기도 있습니다. 메뚜기 보이십니까? 아휴, 메뚜기가 너무 애기다, 그죠? 참 신기한 현상이네요. 엊그제 제가 사진 찍어서 올린 것처럼 뾰족한 그 붓처럼 올라오면서 잎새를 이렇게 찍고 결국에는 그 대가 세지니까 가운데 연꽃이 이렇게 딱 들어 있습니다. 원래 연꽃이 찢어지지 않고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거는 이렇게 잎새가 이렇게 틀어져 있죠. 거기에 딱 끼어 있습니다. 그래, 어떻게든 예쁘게 피워줘서 고마워. 지금 이 속에 벌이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벌은 너무 부지런한 것 같아요. 그죠? 이 연꽃은 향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꽃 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늘이 8월 9일? 이때가 연꽃이 가장 많이 피는구나. 작년에도 연꽃에 바람 부는 소리. 이렇게 연꽃 사이에 이렇게 많이 숨어 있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뾰족한, 올해는 이쪽에도 많이 피었는군요. 이걸로 이 연잎을 뚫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뾰족한, 여러 장이 모여서 그런지 끝이 굉장히 뾰족합니다. 아니, 힘이 있어요. 벌써 어떤 부지런한 작가들은 이미 사진을 찍고 갔는지 이 풀이 이렇게 꽃마다 이렇게 집합되어 있습니다. 얘도 가려져 있어 참. 숲속에 매미가 노래를 하며 연꽃밭에 바람이 붑니다. 수백 개의 연꽃 부채가 이렇게 부채질을 합니다. 있겠습니다. 진짜 올해도 연꽃이 엄청 키가 크게 잘 자랐습니다.